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오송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처벌 티에프는 십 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 기자회견에서 검찰의 최고책임자 중대재해처벌법 기소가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재난안전대책의 지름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연희 티에프 단장은 오송참사 일주기 전에 진상규명과 최고책임자의 기소를 바랐던 유가족과 생존자의 희망이 또다시 무너졌다며 오송참사의 진상규명과 함께 최고 책임자의 처벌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진정한 추모와 반복적인 참사를 막는 대책 마련의 출발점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안개 속입니다. 참사 일주기 전에 진상규명과 최고 책임자의 기소를 바랐던 유가족과 생존자의 희망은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오송 참사의 진상규명과 함께 최고 책임자의 처벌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진정한 추모와 반복적인 참사를 막는 대책 마련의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대재해처벌법의 취지대로 재해재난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실효성 있는 시스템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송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티에프는 이날 기자회견 후 충북도의회 회의실로 옮겨 향후 일정을 논의했습니다. 티에프는 곧 장마철이 시작되는 만큼 충북도가 도민에 약속한 차수벽 등 안전시설 설치와 제방공사 안전성 등에 대한 현장 점검 활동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단장은 원내 티에프를 별도로 구성해 국정조사를 추진할 예정이라며 국정조사가 여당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일임을 끝까지 설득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올라가면은 일일이 찾아뵙고 뭐 인사도 드리면서 그 오송 국정조사에 대해서 이것이 국정에 해가 되거나 불이익이 오는 점들이 없던, 없다는 것을 좀 설득을 해서 지역에 있는 그 의원님들부터 좀 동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주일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첫째는 행정안전부의 그 재난안전조사, 그러니까 수사와 별개로 어, 재난안전조사가 진행이 돼서 특히 오송 참사는 행정의 부-, 부실이 빚은, 관리 부실이 빚은 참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서 이, 그 이루어졌는지 진상규명하는 조사가 필요하다는 점, 어, 그리고 제 국, 어, 국정조사 관철을 위해서 그 제 야당과 어, 공동으로 그 기자회견을 추진하는 것, 또 한 가지는 일주기를 맞아서 어, 기억과 다짐의 순례 이런 것들을 그 궁평 지하차도 포함해서 어, 시내에 그런 순례를 통해서 어, 시민들에게 다시 한번 어, 일주일 맞아서 오송 참사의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이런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여론을 다시 환기하는 그런 그 일주기 추모 행사를 좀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모비 건립과 관련해서는 유족분들의 뜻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들과 논의를 계속 그 하겠습니다.
청주시 임시청사에 마련된 오송참사 희생자 합동분향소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바라는 유족의 뜻에 따라 존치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